네, 안녕하세요. 김소라 노무사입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면 내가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주휴수당 청구는 가능한지, 나도 연차를 똑같이 쓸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나는 알바생이니까 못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르바이트생 퇴직금인데요. 가끔 알바는 퇴직금을 안 줘도 된다더라, 아니면 월급에 퇴직금이 다 들어있으니까 다 이미 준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장님들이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아르바이트라고 하더라도 주에 15시간 이상 1년을 근무했으면 퇴직금은 받으실 수 있고요. 월급에 매월 퇴직금을 포함해서 지급했다, 이런 이야기들은 법적으로 인정되기 어렵기 때문에 퇴사하시고 난 다음에 퇴직금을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저는 3.3% 사업소득세를 떼고 근무를 했는데 그러면 저는 근로자가 아니니까 퇴직금을 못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3.3% 사업소득세를 뗐다고 하더라도 단순히 시급제 형태로 알바를 했다면, 그리고 사업주의 지휘감독을 받으면서 근무를 하셨다면 근로자로서 퇴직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주휴수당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한 주에 15시간 이상 근무를 하는 알바생이라면 동일하게 주휴수당 청구가 가능합니다. 주휴수당을 지급하지 않으면 당연히 사업장 관할 노동청에 임금체불로 신고하실 수 있고요. 가끔씩 근로계약서 보시면 내 시급이 주휴수당 포함 시급인지 이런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가끔씩 이제 시급이 높으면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지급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그 부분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해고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만약에 알바를 하다가 해고를 당한 경우에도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해고해고 수당을 청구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알바생이라고 하더라도 5인 이상 사업장이라고 한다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30일 전에 원래 해고 통보를 해야 되는데 30일 전에 해고 통보도 못 받고 바로 다음 주부터 나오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5인 미만 사업장이라고 하더라도 해고해고수당 규정은 적용되기 때문에 해고해고수당은 노동청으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지금 알바를 하다가 임금체불이 발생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노동청 신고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